하나, 둘, 셋! Everyday happy day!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혜인입니다. 어머나 세상에, 지난 영상이 아주 난리가 난 거야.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지플립3 케이스 리뷰 영상이 인급동에 진출하였습니다. 우! 일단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플립 덕분에 인급동도 진출해보고 정말 효자 같은 아이템이라서 이번 영상은 유료 광고는 아니지만 제가 삼성전자 측의 제품의 대여를 부탁드려서 지플립3 꾸미기를 우리 해피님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제 앞에 놓여있는 요 세 친구들 색상이 조금 독특하죠? 이 세 가지 컬러는 오직 삼성닷컴에서만 지금 바로 구입할 수 있는 색상이고요. 이 친구들로 제 스타일의 지플립3 케이스를 꾸며볼게요. 지금 현재 정품 케이스들 삼성프라자에 가시면 모두 구입은 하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팔레트를 끼워서 쓸 수 있는 클리어 커버 두 개를 준비했고요. 제가 저번에 소개드렸던 이 팔레트라고 하는 액세서리 있죠? 이 친구는 제가 오늘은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이 투명한 겉면 두 개만 사용할게요. 이 지플립 케이스에 이렇게 스트랩을 달아서 약간 가방처럼 이렇게 들고 다니는 느낌의 제품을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이 솔트레지라고 하는 이 부자재인데요. 이 부분에서 살짝 챌린지가 있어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스트랩 핸드폰들은 이렇게 하드 케이스가 아니라 그냥 송곳으로 가볍게 뚫리는 실리콘 케이스에다가 이 스트랩을 연결하거든요. 하지만 지금 현재 이 지플립 케이스는 정품 하드 케이스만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친구에다가 드릴로 구멍을 내주셔야 합니다. 아, 위험하니까 꼭 부모님과 함께 하세요. 아빠!
A few moments later.
샤란! 빵꾸 뚫어봤는데 이렇게 드릴로 하다 보니까 튀어나와 있어요. 어쩔 수 없죠 뭐. 펜치로 좀만 다듬고 그냥 솔트레지 끼우면 또 티 안 날 거예요. 이렇게 이 구멍에 직접 솔트레지를 끼워볼게요. 그냥 쉬워요. 돌려서 끼워 넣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해주셔도 좋지만 제가 동대문에 가보니까 이렇게 아예 끼워져 있는 체인도 팔더라고요. 사실 뭐 붙이는 타입들도 있는데 제가 몇 번 그립톡이나 이런 걸 붙여봤더니 떨어지더라고요. 망가지면 얼마나 가슴 아프게요. 그래서 조금 견고하게 들고 다니려고 이렇게 솔트레지라는 이런 부속품을 활용하게 됐고요. 저는 지금 핸드 스트랩 정도의 기장이지만 완전 가방처럼 긴 체인을 사용하시면 미니백처럼 들고 다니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투명 스트랩 하나 연결해서 엄청 탄탄해요, 진짜. 체인만 사용하실 거면 크게 상관없지만 여기 이제 펜던트를 달 때는 펜던트를 연결할 오링이라고 하는 이 친구랑 그리고 오링 반지 그리고 평집게라고 하는 요 세트는 무조건 꼭 필요합니다. 없으면 너무 고생하기 때문에 요거는 꼭 구매 부탁드릴게요. 보이시다시피 여기 하리보를 제가 여러 가지 구입했는데 그냥 하리보 위에 이제 고리를 뚫어서 이제 고리를 박아놓은 애들이거든요. 근데 이 빨간 애만 몰드 자체에 이렇게 아예 고리가 달려져서 나온 친구인 거예요. 그래서 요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거 두 개를 달 거예요. 다른 가게에서 각자 구입을 했는데 이 모조 플라스틱 느낌 너무 좋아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일단 오링을 하나 잡아주고요. 여기서 비틀어 벌립니다. 그리고 하나씩 끼워줄게요. 요거 하나 오링 반지에 넣어서 다시 이거 벌려졌던 거를 좁혀주면 됩니다. 이 마감 부분에는 본드 한번 칠해주시면 좋은데 제가 본드 사는 걸 오늘 깜빡했네요. 또 오링을 하나 집어서 벌려주고 이번엔 체리 곰돌이 뒤에다가 달게요. 이 귀여워! 흰색이 껴주면 이런 느낌이에요. 오, 귀여워! 요거는 팔레트라는 브랜드에서 받았던 키링인데 maximal하게 이왕 하는 김에 이제 이 친구. 이 친구에는 이 진주 스트랩을 이렇게 달 건데 진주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체인을 이걸 이런 느낌으로 약간 레이어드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기장은 요 정도 적당한 것 같아요. 그쵸? 이쯤에서 체인을 끊어줘야 해. 그러니까 오링 반지 역시나 준비해서 체인을 벌려줘야 하는데 아우 잘 안 되네. 아우 얘 세다. 니퍼 등장입니다. 사람은 도구를 쓰는 동물이니까. 이야 됐다! 분리 성공! 이어주는 건 어렵지 않아요. 또 요거 오링 사용하면 되니까 겁먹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링 연결한 걸 이 고리 안에 쏙 연결이 됐고요. 여기 반대편이 심심하니까 펜던트를 하나 넣어볼까요? 이런 거, 이런 것도 하나 넣어서 마감해볼게요. 짜란! 두 번째도 완성입니다. 진주에 골드 하면 너무 뻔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오히려 쿨한 액세서리들을 이곳에 달아주는 거죠. 뭐 여유가 된다면 이렇게 곰 같은 거 하나씩 더 달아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귀엽다. 이렇게 black and white를 가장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느낌으로 꾸몄는데 핑크 같은 친구들은 이런 끈에다가 이런 펜던트들을 더 얹어줬었어도 귀여웠을 것 같아요. 그쵸? 이 조합은 우리 해피님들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원하시는 조합으로 한번 완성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실 이렇게 스트랩 만들었으니까 우리 이 main body 부분 너무 심심하잖아요. 이 부분 꾸며줄게요. 원래는 이 메인 부분에 팔레트라고 하는 이 친구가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되면 링이 중복이 되는 거라서 저는 이걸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이거랑 모양 비슷한 필름을 잘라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필름은 재활용 <laughs> 가시겠습니다. 핸드폰 케이스 사고 같이 온 박스예요. 근데 여기 보면 이 투명하고 이 단단한 필름 있죠? 이 모양대로 잘라서 스티커로 꾸며줘서 이 안쪽까지도 완성해 볼게요. 얼추 된 것 같은데? 오, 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스티커는 이렇게 준비를 해와봤고요. 쓰던 짜투리 이런 반짝이 스티커들이랑 보석 저번에 쓰고 나온 거 입체적인 이런 스티커들도 있어요. 여기에는 진짜 그냥 깔끔하게 레터링 해도 예쁠 것 같고 이런 무도 괜찮지 않나요? 주댐무 이것도 잘 어울리겠다. 투명 필름이라 잘 안 보이시죠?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이렇게 하면 보이나? 아우 더 안 보여. 이거 어떡하지? 잘 안 보이네. 이게 투명이어가지고 뒷부분에는 아! 최대한 좀 꽉 찬 느낌이 예쁠 것 같아요. 음, 딱이네.
스티커를 좀 더 가져왔습니다. 음표 같은 게 없나? 음표가 몇 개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헉, 왜 이렇게 커? 너무 큰데? 낑겨서 붙여볼까요? 붙이면 붙여지겠다. 오, 딱 맞아요. 근데 아무래도 정품으로 이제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안쪽에서 좀 밀릴 수가 있어서 살짝 위로 넣어서 아예 밀어볼까? 아, 완벽했다. Happy, have a good day 이렇게 해봤습니다. 귀엽죠? 깔끔하니. 앞면도 넣어볼게요. 일부러 여유감 있게 했는데 조금 작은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끼우실 때는. 첫 번째 케이스 완벽하게 완성입니다. 어, 내가 했지만 좀 잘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든다. 어머나 어머나. 뒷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뒷면도 예쁘죠? 이게 오로르가 진짜 이 진주랑 잘 어울린다. 이제 이 친구도 한번 꾸며봐야죠. 이 큰 무지개 스티커를 하나 붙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어, 사장님의 장점은 이제 제 스티커를 제 맘대로 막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저희 띵즈클럽에서 절찰리에 판매되고 있는 빅 무지개 스티커입니다. 요거 요렇게 안쪽에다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렇죠? 이 하리보랑도 잘 어울리고. 아, 위치 선정 실패. 해피 데이. 엠보싱이 있거나 보석템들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 넣지 마시고 바깥쪽으로 꺼내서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약간 요런 요런 빈 부분 꾸며볼게요. 여기는 무지개색 말고 조금 더 알록달록한 느낌으로 입체 엠보 스티커랑 이제 안쪽에 홀로그램 스티커가 같이 놓여졌습니다. 뒷면은 우리 체리랑 해리보 감성 살려서 약간 패턴처럼 그냥 정갈하게 체리랑 곰돌이 약간 하면 예쁠 것 같은데. 짜잔! 체리와 하리보빛이 가득한 알록달록 스트랩 케이스도 완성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유, 뒷면이 이거 패턴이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그쵸? 짜라잔! 이렇게 해서 제가 너무너무 만들고 싶었던 볼드한 스트랩의 케이스 완성했습니다. 오늘 저 날인가 봐요. 오늘 좀 잘 만들지 않았어요? 사실 제가 <laughs> 꾸미기 영상을 여러 번 했었지만 항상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꾸미기 영상을 찍는 날 뭔가 미묘하게 마음에 안 들고 좀 아쉽고 이런 부분들이 항상 있었는데 오늘은 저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과정들이 귀찮으시다면 완제품을 활용해 보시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사실 여러 브랜드와의 콜라보 정품 케이스만으로도 충분히 풍성하게 꾸밀 수 있으니까 모쪼록 우리 해피님들의 감성을 가득가득 넣은 슬기로운 지플립 생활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이대로 가긴 아까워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친구가 상당히 좀 고급져 보이고 이런 전체적인 무드들이 좀 호불호가 많지 않은 스타일일 것 같아서 이 지플립 쓰리 케이스를 우리 해피님들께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이 케이스에 부착되어 있는 솔트레진은 언제든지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우리 해피님이 가지고 계신 핸드폰 기종에 맞는 케이스에 이 솔트레진만 옮겨서 달아주시면 이렇게 똑같이 예쁜 스트랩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모쪼록 많은 해피님들의 이벤트 참여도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유용하게 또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우리 또 다른 재밌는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